문제 드립니다.
1. 이란, 2. 이스라엘, 3. 바레인. 올림픽 마라톤 종목에 출전하지 않는 나라로 맞는 것은?
자, 2번이 3명으로 가장 많은데 1번과 3번은 각각 1명씩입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자, 이지훈 군이 혼자 맞히면서 무려 40점을 가져갔습니다. 대단한데요. 이게 역사적인 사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마라톤이 아테네와 페르시아의 마라톤 전쟁에서 승전한 아테네가 만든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페르시아가 지금의 이란입니다. 그래서 전쟁의 패배를 국치로 여기기 때문에 마라톤 출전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점수가요. 200점대 친구가 한 명 있고요. 다른 4명은 190부터 120까지 있습니다. 예. 아, 곽다운 양이 키값을 해야 되는데, 예? 지금 쉽지가 않습니다. 아니, 어떻게 점수가 아까랑 차이가 없어요.
네. <laughs> 많이 긴장한 것 같습니다.
긴장해서 그래요?
네.
예, 그래요. 오늘 뭘 그려왔다면서요?
아, 제가 사실 평소에 미술 활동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두 가지 가져왔습니다.
오, 직접 그린 걸?
네.
아, 그럼 좀 보여줘 봐봐요. 오, 이야, 멋진데요? 정말 두 개 다 직접 그렸어요?
아, 그린 거라기보다 판화로 찍은 것입니다.
판화로 찍었다고요?
네.
어떤 방법으로?
아, 이거는 다색 판화로 볼록 판화 일종으로 깎으면서 찍고 색을 겹겹이 찍는 방법입니다.
예. 오, 그렇군요. 그림 설명을 좀 해준다면 이게 무슨 뜻이 있을까요?
아, 이 그림은 원래 미술 작품을 본따서 그린 그림인데 구스타프 클림트의 물뱀 시리즈의 1번 그림을 따서 그린 그림이고 이 그림은 작가 미상의 그림입니다.
네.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정말 하나 저 집에 걸어놓고 싶은 욕심이 들 정도로 멋지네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 신영일 MC를 만나 뵙게 돼서 선물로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 정말로요?
네.
아, 고마워요. 예. 어떻게 지금,
네, 지금 갖다 드립니다.
아, 예, 그래, 주세요, 그러면. 네. 아유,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예? 뭔가 이렇게 받는 맛도 있어야죠. 아유, 보람을 느끼네요. 그래요, 고마워요. 예. 아, 저는 그 다운 양이 미술적인 재능을 잘 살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선물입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아, 이제 저 선물까지 받았는데, 예? 아, 글쎄요. 좀 어떻게 다운 양한테 저는 점수라도 드리고 싶은데 이게 참 그러지 못하는 거 알죠?
네.
예, 마음은 그렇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스스로 올려야 됩니다.
네.
예, 그리고 지금 또 위기에 처해 있는 남자가 박관호 군이에요. 130점으로 지금 3위와는 20점 차이, 큰 차이는 아닌데 조금 지금 분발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별명이 가수 이름이라고요?
예, 별명이 조관우입니다, 가수.
아, 이름이 똑같으니까?
예, 이름도 똑같고 학교에서 종종 목소리가 남자로서 특이한 목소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그래요?
예.
그러면 조관우 씨의 모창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예, 부족하지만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요. 어떤 노래?
조관우의 늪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박수로 청해 보겠습니다. 그래요.
멈출 수가 없었어. 그댄 돌아서야 하는 것도 알아. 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잘했습니다. 약간 그 늪에 빠진 것 같은 지금 처지를 잘 표현한 노래가 아니었나 싶어요.
예.
이 늪에서 기어 나와야 돼요.
예.
알았죠?
네.
예, 아직 5문제 남아 있습니다.
네.
예. 자, 지금부터는 아닌 것을 골라야 합니다. 문제 드립니다.
1. 야오족 2. 부시먼족 3. 마사이족. 아프리카에 거주하는 원주민이 아닌 것은?
3번이 3명으로 가장 많고요. 1번과 2번이 각각 1명씩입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안 그래도 혼자 선두를 달리던 지훈 군이 역시 이번에도 40점을 혼자 가져갔습니다. 야오족은요, 중국 남서부 지역과 동남아시아 등의 산지에 거주합니다. 예. 아, 다른 친구들이 조금 더 힘을 내야 되는데 아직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드립니다.
1. 한로 2. 곡우 3. 상강. 가을에 해당하는 절기가 아닌 것은?
1번이 4명, 2번은 이지훈 군 1명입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아, 지훈 군이 또 혼자 맞히면서 310점이 됐습니다. 이럴 수가. 지금 2위하고는 120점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예. 뭐 2라운드는 벌써 진출 확정이고요. 네. 지훈 군.
네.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춰요?
그냥 운이 좋아서. <laughs>
예, 그래요. 가을에 해당하는 절기가 아닌 것은 곡우를 맞췄는데 곡우는 언제 있습니까?
봄 아닌가요?
맞습니다. 예, 그래요. 양력 4월에 있죠. 그리고 한로와 상강은 양력 10월에 있습니다. 네. 이제 두 문제 남았는데요. 뭐 1위는 워낙 압도적입니다. 310점의 이지훈 군이고 2위가 190점의 김경은 양입니다. 네. 그리고 3위가 2위와 조금 벌어져 있습니다. 150점의 국수근 군. 4위가 130점의 박관우 군. 5위가 120점의 곽다운 양입니다. 자, 4위, 5위 탈락인데요. 수근 군.
네.
예, 나온 김에 동아리를 꼭 알리고 싶다면서요.
네, 제가 넌지시라는 동아리 회원입니다. 어떤 동아리 같으세요?
넌지시?
네.
전혀 모르겠는데요.
넌 지금 시를 짓고 있다는 뜻의 시를 짓는 동아리입니다.
아, 그래서 넌지시, 넌 지금 시를 짓고 있다.
네.
아, 멋지네요. 예? 그 다 시를 짓는 모임이라 이거죠.
네.
오, 그러면 혹시 지금 조금 좀 시를 짓기에는 다급한 상황이기도 하지만 예, 지금 떠오르는 시상이 있나요?
네. 아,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점수 추가하기 어렵다. 이렇게 하다가 나 떨어지는 거 아닐까.
예, 시라기보다 무슨 독백 같은 느낌. 지금 속마음이 그대로 드러났네요.
네.
그죠? 예. 그 시의 제목은 어렵다?
네.
예. 그렇군요. 예. 하지만 충분히 기회 있습니다. 남은 두 문제에서 어떤 변화가 있을지 모릅니다. 4위는 지금 3위와 20점 차, 5위는 3위와 30점 차입니다. 다음 문제 드립니다.
1. 소백산, 2. 월출산, 3. 태백산. 국립공원이 아닌 것은?
1번과 3번은 두 명씩이고요. 2번이 지금 한 명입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3번을 고른 두 친구가 30점씩을 추가했습니다. 자, 그렇죠. 태백산은 도립공원입니다. 도립공원. 네. 아, 이제 한 문제를 남긴 현재 점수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 박관우 군이 여기서 점수를 추가하면서 3위로 올라섰어요. 예, 그러면서 3등이던 국수근 군이 10점 차이긴 하지만 지금 4위입니다. 탈락 위기예요. 흥미진진한 3위, 4위의 대결입니다. 불과 10점 차이. 이 격차가 마지막 한 문제에서 어떻게